안녕하세요. HSK 정소연입니다. 독해 3부분의 만점을 받기 위한 첫 번째 전략. 무조건 보기부터 분석하라. 그리고 난 후에 빈칸에 전후 분석을 들어가라. 이렇게 해서 해당 blank에는 이러한 형식이나 구조를 가진 ABCD는 안 된다. 소거하고 범위를 축소해서 고민을 단시간에 끝내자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희소식이 두 가지가 있죠, 여러분. 어휘를 몰라도 혹은 지문을 다 읽지 않아도 정답을 빠르게 확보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독해 3부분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그게 가능하고요. 오늘 여러분 수업해보시면 왜 가능한지 이제 구체적으로 여러분 논리적인 공략법이 만들어질 거예요. 잘 따라오세요. 자, 세 칸만 확정되면 끝입니다. 여러분 5개의 빈칸이 주어져 있는데요. 그 가운데 우리가 세 칸만 열심히 고민을 해서 확보를 해두면 사실상 나머지 두 칸은요. 교체 투입을 해봐서 해석을 통해서 여러분 정답을 찾으실 수 있겠고요. 두 개 남았을 때는 문제 풀기가 굉장히 수월해집니다. 왜냐면 이거 아니면 저것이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50%라서 구조적으로 봤을 때 와, 이건 딱 봐도 얘는 아니지. 이렇게 문제 난이도가 탁탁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주의할 것. 여러분은 1번, 2번, 3번, 4번 여기 굉장히 집중하고 신경을 많이 쓰시는데 특히 독해 3부분은요. 절대로 여러분 순서에 연연하지 마세요. 오히려 아래 칸에서부터 위 칸으로 거슬러 올라가면서 채워지는 케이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때문에 순서대로 풀지 않아도 되니 우선순위를 정해서 먼저 정답이 해결되는 것부터 1순위로 다락 해결해 놓고 나머지 차순위들끼리 이제 뭐예요? 전쟁을 시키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저희 첫 번째 전략부터 여러분 들어가 볼 텐데요. 우리 독해에서는 접속사만한 효자가 또 없죠, 여러분. 자, 접속사 호응관계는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여러분. 육안으로도 바로바로 찾아낼 수가 있다라는 신기한 사실. 하지만 신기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3급, 4급, 5급을 진행해 오면서 엄청난 여러분 접속사들을 이미 암기해 놨습니다. 기존에 있던 암기해 놓은 그런 접속사들만 쏙쏙 뽑아 쓰시면 돼요. 나의 여러분 뭐예요? 어휘 티슈 박스에는 접속사 무궁무진 언제나 뽑아도 나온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접속사는 앞자리 접속사와 호응하는 뒷자리 접속사가 있죠. 즉, 앞에 있는 접속사를 통해서 뒤를 볼 수가 있고 뒤에 있는 접속사를 통해서 앞에 이것이 오겠구나. 서로 알 수가 있어요. 서로 힌트가 돼주는 거예요. 자, 而是가 나오면 여러분 누가 나오겠어요? 그렇죠. 不是 A 而是 B.
不但이 나오면 누가 따라 나오겠어요? 그렇죠. 而且가 나올 수가 있겠죠. 혹은 而且가 없어도 还나 也와 같은 부사들도 같이 이용할 수가 있겠죠. 자, 뒷절에 但과 却가 있다. 그러면 그러나와 연결되는 대표적인 접속사는 바로 虽然의 但是 B,尽管의 但是 B지요. 자, 无论 같은 경우는 여러분 우리가 5급, 그죠? 그다음에 독해 1부분에서는 无论 뒤에 나오는 이 형태가 굉장히 중요했지만 6급의 우리 독해 3부분은 이 아이는 통째로 주어지니 우리는 뒤쪽에 호응하는 부사인 都자를 챙겨주셔라. 또는 都를 보고서 앞으로 无论을 찾아갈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只要가 나오면 여러분 뭐예요? 마찬가지예요. 이하의 내용은 여러분 일단 확인 검토는 차순이고 일단은 只要의 就 B가 바로 머릿속에서 떠오르셔야만 빈칸에 알맞은 정답을 빠르게 해석에 해자도 터치하지 않고 바로 여러분이 정답 딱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게 접속사예요. 독해 2부분이나 독해 1부분이나 독해 3부분이나 접속사가 여러분 가장 최다 빈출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독해 3부분이 워낙 많이 내기도 하고 접속사 같은 경우는 여러분 긍정적인 궁극의 힌트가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실제로 정답으로 출현하지 않는다고 해도 저희가 문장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고 작문할 때도 여러분 뭐예요? 아, 문장을 보다 더 구조적으로 쓸 수 있는 가장 좋은, 우리에게는 정말 구세주가 이런 구세주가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접속사는 반드시 미진하다면 지금 빨리 부족한 부분들 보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접속사 정리도 여러분 HSK 4급, 5급의 비법 노트에 아주 굉장히 잘 되어져 있죠.